<laughs> 우리 이정숙 인턴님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이정숙 인턴님 점점 젊어지셔가지고 헤어큐도 잘 사용하시고 정말 소녀 같으세요.
너무 이쁘셨어요. 소녀 같아요, 소녀.
네.
자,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했더니 여기 얼굴 라인, 그 다음에 팔자까지도 쭉 올라가는 게 보이셨을 거예요.
<laughs>
그만큼 우리는 노화가 됐다. 이게 피부의 조직이 더 많아진 게 아니라 이 머리에서 모근이 단단하게 근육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늘어지고 탄력이 없으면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잡아주질 못하니까.
왜냐면 모근이 쫀쫀하게 이렇게 있어야지 머리카락을 잡아줘야 돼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잡았을 때 이게 딱 잡는 힘이 있으면 빠지지 않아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머리카락 잡고 막 싸운 기억 나시나요?
<laughs> 저는 안 싸워봤어요. <laughs> 네.
보시긴 했죠. 예, 제가 저의 그 사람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막 싸워도 옛날에 그렇게 머리카락이 빠지지 않았어요.
그렇죠. 어릴 때니까.
근데 어르신들이 싸운 거 봐봐요. 머리카락 한 움큼씩 빠져.
한 움큼씩 빠지지요.
예.
맞아요.
그만큼 모근이 많이 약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기는 이게 모근의 힘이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왜 거기에 순환이 안 돼서 이게 머리카락이 빠지는 거예요. 왜 순환이 안 되냐. 우리 몸에는 피부라든가 우리 몸의 전신을 보면은 다 근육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몸도 근육이 있을 때는 건강한 거예요. 아프지 않아요. 근데 근육이 있으면 어떤 역할을 하냐면 근육이 좋으면, 그러니까 근육이 뭉쳐 있거나 근육이 없으면 노폐물 배출이 안 됩니다.
맞아요.
예, 배출이 안 되고 또한 산소 영양 공급이 안 돼요.
네. 네.
그게 계속 악순환이 되면서 염증이 생기고 순환이 안 됨으로 인해서 여러분 이런 부분 염증, 불편한 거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뭐든지 근육이 텐션이 있어야지 노폐물 배출이 되고 산소 공급, 영양이 공급되면서 순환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의 아픔의 원인이 근육 문제예요. 그래서 근육이 많은 사람은 건강한 거예요. 근데 근육도 여러분들 운동할 때 막 쓰던 근육만 쓰면 거긴 괜찮지만 반면에 그러지 않는 부분이 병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골고루 써야죠.
예, 그래서 그렇죠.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운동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건강한 이유가 그런 거가 되겠죠.
네.
근데 우리가 몸은 근육 운동하는데 머리는 근육 운동하는 게 없어요.
그러네요, 진짜.
네.
그냥 운동 많은 스트레칭을 해주거나 운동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분들이 하는 걸 보면 이 목 아래부터 하는 것 같아요.
뭐 스트레칭 이렇게 하는 거 외에는 딱히 없어요.
네. 네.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선수들도 보면 몸은 진짜 건강해요.
네.
막 10년, 20년 더 젊어요. 생체 나이가 더 젊은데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이러고 있어요.
네. 네.
보셨나요?
머리 때문에.
머리 때문에.
풍이 옴으로 인해서 아무리 건강하고 했다 하더라도 풍이 옴으로 인해서 전신마비.
음. 네. 음.
그래서 휠체어에 앉아 있어서 그 하소연을 어떻게 할 데도 없고 막 뛰어놀던 사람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유, 너무 맞아요. 음.
팔도 못 쓰고 화장실도 본인이 못 가서 기저귀에다가 볼일을 봐야 되는 상황.
음.
이런 상황들이 이 머리 때문에 그러거든요. 근데 이 머리에 있는 뭉쳐있는 근육들만 풀어주면 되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 머리카락 빠지는 게 안 빠집니다.
네.
모근이 점점 더 힘이 생겨요. 힘이 생기려면 어떻게 되냐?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줘야 됩니다. 또 반면에 근육이 없는 사람도 빠지는 거예요.
네. 음.
그게 계속되면 머리카락도 빠지고 또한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뇌 기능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뇌 기능도 여러분 만져보시잖아요. 풍 있는 사람 만져보세요. 두피가 되게 말라 있어요. 또는 버석버석해요.
버석버석해요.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요, 기억력이 더 깜빡깜빡해요.
음. 그렇겠죠?
더 기억력도 없어지고 특히 치매나 이제 풍이 이제 오래 진행이 되신 분 만져보잖아요.
음. 네.
엄청 굳어 있어요.
음.
까칠까칠해요.
네.
두피가. 근데 이런 것들이 근육에 뭉쳐 있으니까 산소 공급, 영양 공급이 안 되고 노폐물 배출이 안 되니까 뇌 기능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까지도 같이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머리로 관계되어 있는 이런 질환들은 근육 관리를 많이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그 근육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자, 두상에서 근육이 막 뭉쳐요.
네.
또는 근육이 없어요. 흐물흐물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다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맞아요.
내려오면서 근육이 뭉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잘 뭉치는 스타일이에요. 근육이.
음.
뭉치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광대뼈가 다 퍼져요.
음.
여러분 이렇게 부을 때 얼굴이 커지죠. 머리가 커지죠.
커지죠.
네.
네.
왜냐하면 두상이 하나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봉합선이 있어요. 여러 개로 이렇게 해가지고 묶여져 있는데 부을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 이제 괜찮은 컨디션 괜찮으면 다시 또 작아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머리가 커 보이고 작아 보이고 하는 게 그런 건데 근육이 뭉침으로 인해서 머리통 커져요.
음.
근데 어릴 때보다는 제가 젊었을 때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육이 뭉침으로 인해서 부분적으로 얼굴도 자꾸 각지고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광대뼈도 더 나오고 하관은 늘어지고 여기도 막 튀어나오고 또는 울퉁불퉁해지는 이유가 이 두상에서 오는 거예요.
음.
나이 들어서 얼굴에서 문제가 아니라 두피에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잡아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했더니 올라가는 게 훅 나타나죠.
음. 음.
또 머리카락 잡아당겼더니 훅 올라가죠. 예, 예. 그런 것들을 올라가는 거를 이제 움직이지 않게끔만 잡아주시면 여러분 성공한 거예요.
네. 네.
지금까지 아까 쭉 말씀드렸던 이런 모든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다 없어지는 거예요.
진짜 좋은 거네요. 근데 제가 사실 이렇게 좋은 거를 많이 알려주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 닥터쉼플러스 넓은 패드를 깔고 앉고 미니탑 끼고 이거 잘 하거든요.
네.
등에 깔고 이거 잘하는데 사실 이 헤어큐를 제가 잘 못 써요.
아, 그러셨군요.
왜냐면 팔이 아파.
네. 아,
팔이 아파서 제가 팔이 좀 안 좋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는데도 팔이 아파서 얘를 이렇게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빗어주고 몇 번 하다 보면 팔에 힘이 좀 빠져가지고 그걸 못 하겠더라고요.
미니탑을 겨드랑이 많이 안 하셔서 그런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미니탑을 하게 되면, 근데 저도 팔림이 좀 약해요.
네.
저는 이렇게 여기가 한참 두꺼웠어요.
음,
자, 두꺼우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이게 두껍다는 거는 그만큼 정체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팔을 많이 못 써요.
그렇죠.
저 특히 어깨가 많이 뭉치는 스타일이라서 팔을 못 써요.
둔해지죠. 음,
이거 몇 번 하면 어깨가 엄청 더 아파요. 더 뭉쳐버려요.
네.
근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미니탑을 꽂아놓으면 어떨까 해서 미니탑을 꽂아놓으면 그게 다 풀려버려요. 그래서 여기가 얇아지면서 소통이 되니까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몇 시간을 해도 정말 부담이 없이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헤어케어 쓰실 때 어깨가 아프신 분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네. 음,
네, 이럴 때는 미니탑하고 써주시면 그런 것도 훨씬 더 편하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했던 것처럼 체크를 했잖아요.
네. 네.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울퉁불퉁하고 두상이 어떤지 한번 본인의 머리를 이렇게 스캔 한번 떠보세요.
네. 네.
스캔하고 다 뒤에서부터 납작하게 다 앞에서부터 이마도 한번 다 해보시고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보니까 머리가 달걀처럼 동그랗게 계란형처럼 반듯한가요? 아니면은 울퉁불퉁한가요? 아니면 이렇게 몰랐나요?
반듯한 것 같진 않아요. 약간, 예, 좀 다른 것 같아요, 크기가.
네. 다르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튀어나온 사람 많아요.
예, 오른쪽에.
옆에.
여기, 여긴 저도 튀어나왔어요.
여기, 예, 예. 그렇죠?
네.
눈이 피곤한 사람.
네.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이 두상도 바뀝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마 여기서부터 모서리 쪽에 시작해서 올라가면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네.
유난히 튀어나온 거는 머리통이 원래 모양이 각진 게 아니라 원래 동그래야 돼. 애기 머리 봐서 동그랗게 이쁘잖아요.
네.
각진 게 없었어요.
요렇게 돼 있네.
아니. <laughs> 아, 그렇게 돼 있어요?
<laughs> 네.
네, 그거를 깎아야 되겠죠.
네, 깎아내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릴 때 우리 애기들 모습 보면은 다 동그래가지고 모난 데가 없었어요.
음, 네. 네.
근데 여기 나온 거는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아, 여기가 많이 뭉쳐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여기가 눈 피곤하면 여기를 많이 해주잖아요.
음, 네.
눈이 피곤하지 않아요. 특히 제가 이제 비문증이 좀 있었는데 몇 달 됐었어요.
그쵸. 어, 네네.
있었는데 여기가 유난히 예민한 거예요.
어,
그렇게 헤어키를 빗었는데도 계속 이제 일이 누적이 되면서 올 봄에부터가 좀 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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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말씀은 안 드리지만 했는데 한 4, 5개월 만에 다 없어져 버렸어요.
비문증 없어지기가 쉽지 않아요.
없죠.
네.
정말 저도 이게 하면서도 이게 가능할까 사실 좀 걱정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눈을 뜨면 이쪽이 특히 심한 거예요.
네. 어,
이쪽에서 자꾸 뭔가가 떠다녀요.
음, 맞아요.
날파리처럼 여러 마리가 막 떠다니고 이쪽도 살짝 있었는데 제가 이거 다 하고 나서 계속 집중을 해줬거든요.
네. 음, 음,
그랬더니 지금은요, 여기가 옛날에 진짜 많이 튀어나왔거든요. 이게 다 없어졌어요. 이게 볼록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다 없어요.
거의 뭐,
지금 여기가 완전히 반듯해졌거든요.
튀어나온 느낌 별로 없네요.
없죠. 더 여기 오래됐어요.
네.
제가 안경을 썼잖아요.
네.
안경 쓴 사람은 더 오랫동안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네.
근데 이게 다 없어졌어요. 자, 여기하고 그 다음에 귀 옆에 위쪽에 만져보면 여기 튀어나온 사람, 여기 튀어나온 사람은 면역이 약한 사람.
네. 음, 거기는 별로 안 튀어나온 것 같은데.
좋아요. 굉장히 좋으시고 여기가 튀어나온 사람은 제가 이렇게 해보면 많이 피곤하거나 이런 사람들은요, 헤어큐를 하면 여기가 아파해요.
네.
그리고 여기가 통통해요.
음,
통통하고 많이 여기가 뭉쳐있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유난히 튀어나온 사람들은 면역이 약한 사람. 또한 많이 그렇죠.
많이 예민해 하시더라고요. 네네.
특히 피곤에 누적된 사람 여기가 다 아파요.
네.
또한 여기가 튀어나와 있으면 이명 난청도 같이 옵니다.
그럴 확률이 높죠.
높아요. 그리고 또 풍하고도 관계돼 있어요.
네.
이게 너무 오래되면 풍 증상도 이제 이렇게 치매 뭐 여러 가지로 측두 쪽이 이제 그런 관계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고요.
그렇죠. 음, 네.
여기도 많이 튀어나와서 하체 힘도 약해져요.
여기가 이쪽, 그러니까 양쪽 다 그렇겠지만 이쪽을 통과하는 경락자리가 꽤 많아요.
많죠.
네.
그중에서 담경락이 네 번째 발가락부터 우리 몸에서 가장 긴 담경락인데 이 담경락이 망가지면 다리를 못 쓰게 돼 있어요.
담경락. 네. 음, 음. 아, 음.
그래서 이 귀 뒤쪽은 정말 열심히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네.
자, 이렇게 했더니, 자, 만져봤더니 머리가 더 큰 쪽이 있을 거예요. 큰 쪽을 그냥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음.
어느 쪽이 더 크세요? 그쪽이 더 큰가요? 이제 해볼 거예요. 우리 이정 선생님은 왼쪽, 네, 왼쪽이 더 크죠? 자, 여러분들 큰 쪽이 알았죠?
네.
알았으니까 거울을 봐보세요. 거울을 봤을 때, 큰 쪽에 얼굴이 평상시에 커요.
실제로 커, 진짜.
보세요.
맞나요? 얼굴이 더 큰가요? 자, 큰가 안 큰지 확인해 볼게요. 자, 뒷볼을 잡고 이 두 손가락으로 뒷볼을 잡고 턱선을 감싸보세요. 어느 쪽이 더 많이 잡히세요? 손. 많이 잡힌 쪽 손. 우리 이정수 리더님. 아까 머리통이 좀 크다고 그랬고 얼굴도 그쪽이 더 크죠? 턱선도 다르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고기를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겁니다. 자, 이렇게 키셨죠? 헤어큐를 켜고 3번에다가 놔볼게요. 3단. 그래서 3번, 네, 자, 3번에다 놓고 머리에다 얹어보세요. 느낌 있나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됐는데 느낌 있으면 빼셔도 돼요. 따가우시면 줄여도 되고요. 자, 느낌 없는 분은요, 눌러주세요. 그냥 4번, 5번, 6번, 7번. 자, 제가 단계를 올리지만 여러분 느낌 없으면 그냥 떼시면 됩니다. 아니, 느낌 있으면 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놔두시고요. 없는 분은 9단까지 올리셔도 돼요. 왜냐면 머리가 이제 기억력이 깜빡깜빡 하거나 머리 쪽이 많이 막혀 있는 사람, 특히 물을 안 드신 분들은요, 느낌 없어요. 두피도 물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근육은 수분이에요.
네.
근데 물을 안 드신 분들이 특히 머리가 많이 뭉쳐있고 굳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반드시 꼭 더 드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9번까지 해도 느낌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에센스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약간 물기가 있게.
예, 수분감 있게 두피에다가 뿌리고서 해주시면 돼요.